네, 지금부터는 투자의 눈 시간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연말을 맞아서 특별하게 업종별 전문가들을 모셔서 인사이트를 얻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반도체 섹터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현대차증권 리서치센터의 노근창 센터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저희가 오늘의 CES 2025와 또 트럼프 정부 출범을 앞두고 반도체 섹터 어떤 투자 전략이 필요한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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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먼저 국내 대표 반도체 대장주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야기부터 나눠보겠습니다.
예, 예.
올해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좋은 흐름을 보여줬지만 삼성전자는 7월에 9만 원대까지 오르면서 저희가 10만 전자 이번에는 좀 갈 수 있을까 이런 기대를 했는데 지금은 5만 전자까지 추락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두 기업 모두 바이든 행정부에서 이제 정권이 넘어가기 전에 또 빠르게 보조금 수령을 확정해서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예.
하지만 트럼프의 관세 리스크는 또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예.
이런 우려와 기대가 좀 공존하는 상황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 반도체 투톱의 전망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일단 범용 반도체가 지금 수요가 상당히 안 좋은 상태에서 또 중국 로컬 기업이 또 되게 가격 인하를 많이 하면서 시장 점유율 확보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용 반도체 쪽은 내년 상반기까지는 가격 하락이 계속 지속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 하이닉스의 범용 쪽 실적은 좀 내년 상반기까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여전히 AI 반도체 수요는 양호하고 또 물론 엔비디아의 블랙웰 제품에 대한 일부 출시 지연 그리고 발열 이슈 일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봤을 때는 이제 올 4분기 말부터 점진적으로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AI 반도체 비중이 높아지는 시점부터는 이제 범용 쪽으로도 조금 기회 요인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범용이 안 좋은 상태에서 중국 로컬 기업의 위협은 있지만 그래도 AI 반도체가 일정 시점이 지나면 그런 범용의 위축을 상당 부분 상쇄할 수 있기 때문에 2025년 시장 전체적으로는 올해보다는 플러스 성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데 다만 이제 삼성전자는 범용 비중이 워낙 높다 보니까 또 최근에 또 R&D 투자를 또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실적은 좀 계속해서 줄어들 것 같고요. 반면에 SK하이닉스는 지금 blended ASP는 이번 분기에도 오를 것 같습니다. HBM 비중이 높고 그리고 내년 1분기도 경쟁사보다는 상당히 양호한 실적이 예상되기 때문에 하이닉스는 좀 양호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내년에는 그래도 올해보다는 반도체 섹터가 전반적으로 조금 더 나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지금 증권가에 현직으로 계시잖아요.
예.
증권가 기관 투자자분들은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한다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 두 가지 중에서 딱 하나만 투자를 해야 된다면 어떤 쪽을 더 유망하게 보고 계신가요? 아까 답변을 들어보니까 조금 더 SK하이닉스인가 싶기도 한데 삼성전자 주가가 워낙 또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 보니까 삼성전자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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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만나본 분들의 한 70%는 SK하이닉스 중심으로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이닉스 주가가 높은 레벨이었다면 삼성전자에 관심을 가졌겠지만 하이닉스도 최근에 범용 반도체 부진 때문에 주가가 많이 하락했고 또 아무리 생각해도 내년에 또 AI 반도체의 중심에는 하이닉스가 있기 때문에 펀더멘탈을 좋아하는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하이닉스를 많이 선호하고요. 반면에 이제 모멘텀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은 삼성전자가 과연 downside가 더 있을까? 그리고 나중에 삼성전자가 좋아졌을 때 만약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담으면 별로 이득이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역발상 투자를 하는 분도 일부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오히려 삼성전자가 또 최근에 계속 그런 뭐 기대감 대비 좀 저조한 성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역발상보다는 그냥 기본적인 성장 모멘텀 나오는 하이닉스에 대해서 훨씬 더 높은 관심을 갖고 뭐 추가적으로 하락한다면 좀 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반면에 이제 20만 원 넘어가면 범용이 안 좋으니까 이쪽 20만 원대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일부 차익 실현을 하려는 뭐 그런 트레이딩 접근도 일부 구사하려는 기관 투자들도 일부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반도체 투톱 중에서는 20만 원 선 아래에서는 SK하이닉스가 조금 더 매력적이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내년에 우리가 좀 걱정해야 될 건 미국의 관세뿐만 아니라 중국 최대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이 국내 기업과 본격적으로 경쟁 구도로 가게 되면서 내년 반도체 수출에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센터장님, 내년 반도체 수출 흐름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그래도 이번 달 1일부터 시작해서 20일까지는 반도체 수출 좋았더라고요.
예, 뭐 월 단위는 저희도 뭐 특정 요인들 때문에 특히 블랙웰이 양산되는 것보다 HBM을 미리 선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블랙웰항 HBM이 12월에 좀 선적되면서 그게 이제 뭐 1일부터 20일까지 성과를 좀 낸 것 같고요. 반면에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중국 로컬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어제도 미국에서도 좀 나온 내용이지만 어떤 식으로 시장에 좀 혼탁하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하겠다는 그런 일부 미국 쪽 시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CXMT가 뭐 당장 모바일 디램하고 PC 디램에서 이제 우리 기업들을 좀 괴롭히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또 마이크론이 또 미국 기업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이미 YMTC, 푸젠지나 이런 기업들은 이제 블랙리스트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봤을 때는 이제 좀 더 공격적으로 하고 또 정부 보조금을 받아서 공격적으로 한다면 이 부분은 아마 미국에서 제재 대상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뭐 CXMT 2업은 상당히 크고 더불어서 삼성전자는 과거의 경쟁력이 어쨌든 좀 줄어들다 보니까 온갖 우려가 많이 녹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트럼프 2부터는 좀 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첫 번째 뭐 당연히 펀더멘탈로는 뭐 블랙웰을 필두로 한 AI 반도체겠지만 다른 한편을 본다면 이런 중국 CXMT에 대한 뭐 특히 내년에 생산 capa 계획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현재 한 월 15만 장 정도 되는데 한 30만 장까지 capa를 증설하겠다는 계획이고 그 정도 capa면 특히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 다 지금 보면 서버 디램, HBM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뭐 반대로 CXMT는 이제 그쪽보다는 이제 뭐 모바일 디램하고 PC 디램에 집중을 하는데 그렇게 된다면 정말 capa 월 30만 장이 모바일 PC로만 할당이 되면 시장 점유율이 그 분야에서는 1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도 미국에서는 좀 더 제재를 필두로 하는 다양한 액션이 취해진다면 갑자기 이제 좀 우울했던 그런 상황이 갑작스럽게 그런 상황이 되면 좀 반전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봤을 때 CXMT 기업은 이제 스마트폰하고 PC 쪽에만 기업이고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주요 구매처인데 중국산 제품을 사용할 가능성은 향후에도 저희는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극단적인 상황까지는 치닫지 않을 거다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내년에도 그래도 반도체 수출 좀 긍정적이다라고 저희가 조금 바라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본격적으로 종목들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예, 그동안 반도체 랠리를 주도해왔던 엔비디아가 최근에 박스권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초만 하더라도 엔비디아가 한 50달러 수준이었는데 150달러 부근까지 올라오면서 한 두세 배가량 정말 폭발적인 시세를 낸 것 같습니다. 보통 기술주가 한 1, 2년 우상향한 이후에 3년 차에는 비교적 부진한 흐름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엔비디아 내년엔 좀 부진할 수도 있다라는 의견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분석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실까요?
실적은 영업이익은 저희가 봤을 때 올해보다 한 50% 가까이 증가할 것 같고요. 엔비디아도. 다만 이제 주가의 탄력은 당연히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고 여기에 이제 저희가 보는 거는 이제 AI 데이터 센터 투자가 블랙웰에 힘입어서 내년까지는 좀 의미 있게 투자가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주가는 또 선반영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흐름이 이제 2026년에도 이어지지 못한다면 사실 내년 하반기부터는 엔비디아의 탄력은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전체적으로 어쨌든 AI 데이터 센터 그리고 요즘 많이 주목받고 있는 에이전트 AI 그리고 on-device AI 이런 다른 생태계로도 어느 정도 확장되는 것을 지켜보면서 엔비디아를 판단해야 될 것 같고요. 확실한 건 내년 영업이익은 올해보다 한 40, 50%로 저희는 증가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부분이 valuation이 많이 반영이 돼 있다면 내년 하반기부터는 오히려 블랙웰 300이라는 B300이 나오는 내년 하반기부터는 엔비디아 주가도 오히려 그때부터는 좀 더 의미 있게 profit taking 하려는 그런 투자자들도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좋은 거를 다 확인하기보다는 마지막 정점으로 넘어가기 전에 오히려 상당 보유 물량을 좀 어떻게 보면 좀 이익 실현하는 그런 투자자들도 많기 때문에 내년 하반기부터 엔비디아 투자는 좀 난이도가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워낙에 또 엔비디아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가의 탄력성은 좀 더뎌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최근에 엔비디아 GB200 다음 모델 GB300을 내년 3월에 공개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뉴스까지 나왔으니까요. 이 부분도 한번 잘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많은 기업들이 엔비디아의 독점을 깨기 위해서 브로드컴과 AMD 같은 기업들이 지금 대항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러 기업들이 지금 AI 반도체 시장에 진출하면서 반도체 시장에 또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센터장님, 시장은 또 새로운 주인공을 찾기 마련이잖아요. 넥스트 엔비디아로 최근에는 브로드컴을 좀 주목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년 AI 반도체 시장의 지각 변동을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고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예, 그냥 쿠다가 갖고 있는 또 엔비디아의 NIM 그리고 NVLink, 엔비디아의 무기들이 되게 많고요. 뭐 당연히 많이 lock-in이 돼 있습니다. 다만 데이터 센터 투자 규모 자체가 지금 보면 올해가 한 3,300억 불 정도고 내년에도 한 4천억 불에 육박하니까 여전히 마켓 사이즈가 커지면서 자기만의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려는 빅 테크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들이 특히 AWS, 구글, 메타, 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모두 다 이제 자체 가속기를 가지려고 하고요. 그 가속기 관련해서 브로드컴이 맞춤 대응을 해주기 때문에 브로드컴의 실적도 저는 그 이제 맞춤 솔루션이 커지는 것만큼 성장할 거로 예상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전체 파이가 커지는 거지 브로드컴이 엔비디아를 시장을 많이 뺏어서 엔비디아 실적이 영향을 받는 그런 국면은 아니다. 이렇게 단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내년에도 엔비디아의 지위는 깨지지 않을 것이다. 이 독점은 깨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한다라는 말씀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TSMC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TSMC가 현재 파운드리 시장을 거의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2나노 초미세 공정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처럼 TSMC와의 격차는 좀 좁혀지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초격차 경쟁에서 이렇게 삼성전자가 점점 멀어지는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또 파운드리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모멘텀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뭐 가장 큰 거는 이제 tier 1 고객들이 이제 TSMC한테만 계속해서 물량을 맡기고 있고 또 기존의 삼성 고객이었던 뭐 퀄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프리미엄 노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TSMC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떻게 보면 경험하고 전체적인 생태계가 삼성전자보다는 TSMC한테 상당히 유리하게 전개가 되고 있고요. 2나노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TSMC는 이제 gate-all-around라는 기술을 첫 적용을 하지만 생각보다 수율이 좀 잘 잡히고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삼성이 사실 gate-all-around는 세계 최초로 2022년에 적용을 했지만 고객이 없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아무리 기술에 있어서 리더십이 있더라도 고객을 통해서 끊임없이 이제 학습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큰 것 같고요. 다만 이제 TSMC가 웨이퍼 가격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웨이퍼 가격을 올리는 배경은 원가가 상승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양산할 2나노 같은 경우에는 이 웨이퍼 가격이 2만 2, 3천 불 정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 3나노보다도 또 웨이퍼 가격이 20, 30% 정도는 더 상승하기 때문에 고객사들의 좀 불만은 좀 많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 삼성한테 기회가 되는 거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TSMC가 독점하는 그런 협상 구도를 삼성을 통해서 좀 극복하려는 고객사들이 있는 거는 인지상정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삼성이 확보하려면 엄청난 기술의 혁신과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그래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삼성전자 어떻게 보면 호재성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요. 브로드컴과 HBM4 공급 논의를 시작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전해졌더라고요. 업계에서는 SK하이닉스 생산 능력이 이 브로드컴 수요를 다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상당한 물량을 삼성전자가 또 확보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그래도 좀 물량을 확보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실까요, 이 부분?
빅테크랑은 계속 뭐 구글도 그렇고 AWS도 그렇고 신규 이제 가속기 같은 경우는 HBM 용량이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삼성한테 기회는 좀 될 겁니다. 다만 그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시장에서 너무 과하게 생각하는데 맞춤으로 하는 물량이 그래 많지는 않고요. 다만 어쨌든 하이닉스가 워낙 내년에 더 바쁠 것 같기 때문에 일정 부분은 삼성의 반사이익이 예상되지만 다만 이제 브로드컴 그런 빅테크의 커스텀 가속기 물량 자체가 웨이퍼를 본다면 뭐 월 10K 그렇게 엄청난 물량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은 시장에서 좀 과잉 해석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봐집니다.
네, 어제 브로드컴이 삼성전자에도 HBM4 러브콜을 보냈다는 소식에 많은 분들이 또 기대를 하셨을 것 같은데 물론 물량이 좀 넘어갔을 순 있겠지만 큰 물량은 아니다, 좀 기대가 과도하다라는 코멘트를 주셨습니다. 그럼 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는 CES 2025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내년 초에 CES 2025가 드디어 개막을 하는데요. 많은 기업들이 지금 반도체뿐만 아니라 AI와 자율주행 그리고 양자 컴퓨팅 같은 신기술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CES 2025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어떤 점을 주목해서 봐야 될지 관전 포인트 한번 짚어주실까요?
예, 저도 CES를 2022년부터 계속 팬데믹 이후에 가고 있는데 타이틀이 보면 Dive In입니다. 몰입형 AI, 몰입형 AI라는 게 결국 실생활에서 AI가 이제 지금까지는 AI 데이터 센터 중심으로 어떻게 보면 학습이든 뭐 이런 쪽에 대한 인프라 투자가 이제 주력이었다면 이제는 생활에서 AI를 활용하는 기업들의 성공 경험들을 내년 2025년 CES에서 많이 보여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AI가 결국 우리의 기업들이든 아니면 개인의 경험과 그다음에 기업 같은 경우에는 부가가치를 제고시키는 그런 어떻게 보면 좋은 경험과 사례들이 많이 보여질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그런 거와 관련된 기업들이 뭐 단기에 그런 노력들이 실적으로 좀 구현될 수 있는 기업들은 뭐 내년에 좀 주목을 많이 받을 것 같고, 반면에 좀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AI가 그 기업의 실질적인 가치를 제고하는 데는 좀 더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하는 그런 기업들은 뭐 내년에 저희가 봤을 때는 좀 장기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센터장님이 주목하고 계시는 그런 섹터가 좀 있을까요? 뭐 AI랑 뭐 로봇, 모빌리티, 다양한 지금 섹터가 관전 포인트로 꼽히고 있더라고요.
지금은 대부분 이제 AI 관련해서 뭐 자율주행이든 로보틱스 이쪽을 조금 더 길게 뭐 또 보고 단기적으로도 좀 기회가 많을 거로 보고 있고요. 사실 뭐 CES가 대단한 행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너무나 다양한 주제를 다루다 보니까 약간은 좀 길게 접근하면 상당히 의미 있는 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 세상을 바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은 적고요.
네.
다만 내년에도 특히 LG전자랑 뭐 LG이노텍 그리고 퀄컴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 부스를 좀 두 개를 열었습니다. 첫째 이제 기존에 이제 퀄컴은 이제 MWC는 주로 스마트폰 쪽으로 많이 행사를 집중한다면 CES는 주로 자동차 쪽 반도체에 초점을 맞췄는데 2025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IoT관을 하나 개관을 해가지고요. 자동차만 가지고 이제 주목을 받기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서 아마 IoT관을 하나 개관을 했고, LG전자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이제 다양한 제품들을 CES에서 많이 공개하는데 어쨌든 이번에는 뭐 스마트 주택이든 뭐 다양한 또 체험존들을 많이 좀 준비한 것 같아서 되게 재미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CES는 또 주목할 게 젠슨 황이 이제 1월 6일 날 어쨌든 keynote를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엔비디아 젠슨 황이 참 뭐 GTC, 컴퓨텍스 많은 행사에서 시장에 관심을 많이 끄는데 이번 CES에서 특히 제일 관심 받는 keynote로 젠슨 황의 keynote를 많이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때문에 최근에 또 뭔가 변동성 때문에 많이 좀 힘들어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내년 연초에 젠슨 황의 keynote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8년 만에 기조연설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CES가 1월 7일부터 10일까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이제 열립니다. 앞서 우리 센터장님이 짚어주셨던 8년 만에 이제 젠슨 황이 keynote 기조 연설을 진행하는데요. 어떤 코멘트들이 나오는지 한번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조금 궁금한 게 최근에 우리 국내 증시에서도 양자 컴퓨터 기업들의 주가가 좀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
미국 뉴욕 증시에서도 그렇던데 보니까 CES 2025에서 양자 컴퓨팅 관련 행사 Quantum World Congress가 진행되더라고요.
예.
양자 컴퓨터도 앞으로 좀 핵심 기술이 될까요?
예, 예. 아마 결국 이제 더 빠른 컴퓨팅을 위해서 기존에 뭐 우리 비트보다는 큐빗이든 아니면 이렇게 뭐 약간은 더 많은 데이터를 더 빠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HBM도 그렇고 결국은 이제 컴퓨팅의 스피드와 컴퓨팅의 양인데 그게 기존에 뭐 이전 0101 컴퓨팅보다는 큐비트와 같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업그레이드라기보다는 좀 한마디로 말해서 접근법이 바뀐 그런 기술에 대한 부각은 일정 부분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CES 전반에 대한 관전 포인트를 한번 짚어봤고요. 최근 CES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 효과의 자율주행과 로봇 같은 신기술이 주목받으면서 해당 사업에서 폭발적인 성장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로봇주들이 강한 시세를 내뿜고 있는데요. 센터장님, 자율주행과 로봇의 성장이 이 반도체와 IT 산업에 미칠 영향은 무엇일지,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어쨌든 일론 머스크가 지금 트럼프 위기에서 큰 역할을 하고 특히 미국에서 자율주행 관련된 규제를 많이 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보다는 한 10배 많은 자율주행 차량이 미국의 주요 도시에서 아마 시범 운영이 될 것 같고요. 결국 많은 데이터가 축적이 되면 그만큼 상용화의 시기는 빨라지겠죠. 그래서 저희는 뭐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제 뭐 규제를 많이 없앨 것 같고요. 미국 이번에 트럼프 위기는 그러면서 좀 더 꽃을 피울 가능성이 클 것 같고, 그리고 자율주행과 로보틱스는 로보틱스가 훨씬 더 어떻게 보면 규제 면에서는 구현하기가 편합니다. 자율주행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고속으로 자동차가 달려야 되기 때문에 사람의 안전하고 여러 가지로 좀 뭐 regulation이 좀 많은데요. 반면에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제한된 공간에서 저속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훨씬 더 뭐 규제의 리스크는 적고, 반면에 이제 기술적으로는 상당히 완성된 기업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대표적으로 테슬라의 옵티머스, 테슬라 봇도 그렇고, 그다음 피겨 AI 같은 경우에도 이미 뭐 예를 들어서 BMW 공장에서 일부 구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완성된 이종 로봇이 결국 이제 household로 언제쯤 들어오느냐, 즉 고령화 그리고 저출산 그리고 1인 가구가 많은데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 이종 로봇이 이제 어느 정도 제품의 완성도를 가지고 우리의 가구에 들어오느냐가 저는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때가 되면 뭐 아마 지금 우려하고 있는 범용 반도체 우려는 다 해소될 것 같습니다. 즉 자율주행과 로보틱스에 들어가는 고부가치 메모리 반도체가 다시 한번 반도체 사이클을 한번 향후 몇 년 뒤에는 저희는 어쨌든 증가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자율주행 섹터와 관련해서는 일단 규제라는 점이 있다는 점 짚어주셨고요. 그리고 로봇 섹터는 일단 가정에 많이 보급되는지 이 부분을 유의해서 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애플이 북타입의 폴더블 아이폰을 2026년 출시를 목표로 개발한다라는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최근 주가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IT 업종에서 소외받았던 스마트폰 부품주 그리고 디스플레이 관련 종목들은 내년에 좀 기지개를 켤 수 있을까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요. <laughs> 지금 아이폰 16을 냈는데 15를 사는 사람들이 좀 더 많은 거, 일부 지역에서는 그런 신호들도 좀 보여서 애플이 이번 아이폰 16은 시장 기대보다는 좀 부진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게 뭐 올해로 그칠 것 같지는 않고 저희가 봤을 때는 이미 성숙기 시장으로 접어든 스마트폰에서 애플도 이제 과거 같은 그런 엄청난 플러스 성장을 하기는 좀 힘든 국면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리퍼폰 시장이 워낙 커져서 아이폰을 정가로 사기보다는 약간 중고된 제품을 사는 사람들이 점점 좀 늘고 있거든요. 그게 또 주로 성장기 시장에서 주로 나타나는 현상이라서 당분간은 아이폰이 설령 나중에 폴더블 제품을 내더라도 뭐 과거에 보였던 그런, 저는 뭐 볼륨 기준으로 초과 성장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매출액 기준으로 보였던 애플의 성장은 향후에도 쉽지는 않을 것 같고, 결국 애플은 다른 애플리케이션에서 초과 성장을 찾아야 되지 않나 그래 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초과 성장을 찾는 거는 애플하기에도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스마트폰 시장은 장기적으로 성장의 한계가 조금 예상된다라는 코멘트 주셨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오늘 반도체 섹터 전반적인 인사이트를 한번 얻어봤는데요. 현대차증권의 리서치센터 노근창 센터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센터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